안녕하세요. 박춘호입니다. 오늘이 6월 22일이군요. 월요일입니다. 지난 주말에는 월가가 특별한 방향성 없이 잠시 멈칫해 있는 상태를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가 아직 눈치 보기인데 추가적인 특별한 good news나 배드 뉴스가 나오기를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이 방향성에 대해서 이제 조금 있으면 7월달이 다가오는데 7월달은 어닝 시즌이죠. 그래서 어닝 시즌에 2분기 실적이 발표되는데 2분기 실적이 이미 각오하고 있지만 형편없겠죠. 그죠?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셧다운된 그런 경제에 대한 데이터니까. 그래서 아마 그런 것을 염두에 두고 있는지는 몰라도 지난 주말에 제가 어떤 소모임에 초대를 받아갔는데 그 모임의 참석자들이 주로 이 매매를 하시는 분이더라고요. 투자자 모임이라고 했는데 투자자가 아니라 매매자 모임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 몇백억까지도 HTS로 거래하고 주식 증권에다가 맡겨서 운용하기도 하고 몇십억을 홈 트레이딩으로 매일 데이 트레이딩 하는 분들도 있고 거의가 아니라 100% 트레이더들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저한테 어떤 조언을 구하는 게 뭔가 했더니 7월 위기설이 시중에 파다하대요. 그래서 7월 위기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느냐고 조언을 좀 구해달라 하길래 제가 조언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노스트라다무스도 아니고 한 달 후에 일을 어떻게 예언을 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아무런 도움이 못 되고 왔는데 집에 와서 가만히 도대체 어디에서 그런 말이 나오는가 이렇게 인터넷으로 한번 찾아봤습니다. 찾아봤더니 아마 이게 아닌가 싶어요. 이게 뚜렷하게 제목을 달고 하나 나왔더라고요. 보니까 이 사람이 인터넷 어디 인터넷 언론사의 기자인 같은데 내용을 쭉 읽어보니까 도대체가 그 근원지를 알 수가 없어요. 월가에 이런 위기설이 파다하다 이렇게 하면서 그 근거가 자기가 보는 여러 가지 실물 데이터들, 시중의 언론에 나와 있는 그런 여러 가지들을 쭉 나열해 놓고 말았습니다. 누가 이걸 퍼뜨리느냐, 그 근원지가 없어요. 그래서 다시 제가 근원지를 쭉 한번 유추 찾아보니까 월가에서는 딱 이 사람입니다. 사실 뭐 월가에서 누가 누가 이런 말하고 7월 위기설을 말하고 돌아다닌다 이런 사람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그냥 언론 헤드라인이나 방송에서 이제 위기가 올 수 있다라고 뭐 강하게 뭐 주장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 사람이 좀 그럴 말을 할 만한 관심을 갖는 사람이라면 이제 그게 또 하나의 뉴스거리가, 가십거리가 되지요. 그래서 그 가십거리의 근원지는 이 사람이에요. 이 제레미 그램이라는 사람인데, 이 제레미 그레넴은 이게 뭐 사모펀드 운용하는 사람이에요. 펀드 매니저인데, 자기 이름을 따가지고 GMO 뭐 펀드를 가지고 운용을 하는데, 이게 금융위기 때 2018년도에 좀 유명하게 됐어요. 그때 폭락장이 온다라고 주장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고, 그래서 그 폭락장에 배팅해서 돈을 많이 벌어서 좀 알려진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월가에서는 이제 구루들이라고 말하고 한 번씩 이제 방송에 불러서 의견을 들어보고 합니다. 그러면은 그게 이런 사람들이 또 말이 아주 그 주장이 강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여지껏 일생 평생 동안 본 네 번의 대붕괴, 그러니까 버블이 터지기 일보 직전에 있는 상황이다, 뭐 이렇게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더군요. 이 사람의 말이 이제 귀에 확 들어왔는가 봐요. 아마 이 친구가. 그래서 방송 내용을 이렇게 쭉 제가 리뷰를 해보니까 이게 이제 코로나 위기로 붕괴된 이 실물 경제가 충분히 회복하지 못한다, 단기간에. 그러니까 실물 경제가 형편없으니까 붕괴할 것이다, 뭐 이거예요. 논리적으로야 지금 다 알고 있는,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지금 이렇게 거의 뭐 전고점 근처까지 회복을 했으니까 이거는 계속 지속될 수 없다. 이 거품은 머지않아 푹 꺼질 것이다. 뭐 이거지요. 그래서 이것도 이럴 때 들으면, 그럼 이걸 알면서 왜 주식시장은 이렇게 올라왔나? 그럼 이걸 알고도 미국은 로빈후드 개미들이 한국의 이 동학개미처럼 물밀듯이 들어와가지고 끌어올렸다. 뭐 이렇게 또 보는 시각도 있고. 그래서 이게 평생에 보는 네 번의 대붕괴의 상황, 그런 그 위기 상황이라고 보는 그 시각에 역으로 이제 기회를 잡는, 이럴 때 일생일대 뭐 기회다 이렇게 알고 그렇게 여기고 로빈후드 개미들이 뭐 시장에서 몰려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시장은 이렇게 어떤 동일 상황을 두고 하락에 베팅하는 자와 반등에 베팅하는 자끼리 힘겨루기에서 누가 이기느냐에 따라서 상황이 바뀌는 거죠. 그래서 이 말 듣고 또 공포감이 질려가 우르르 팔면은 또 실제로 붕괴가 일어날 수 있는 거고, 아이고 네 알고 있습니다. 당신 그 말 알아요 하고 반응을 안 하면은 이 말이 틀리는 거고, 시장은 힘겨루기예요, 힘겨루기. 그래서 트레이더들이 이 말에 휩쓸려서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하는 게 시장의 변동성이고, 그것 때문에 롤러코스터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의 말을 이제 관심이 있어가지고 쭉 다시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진행자가 물어요. 그럼 당신은 지금 포트가 어떻게 돼 있느냐 하니까 US 미국 주식은 다 팔아라 이렇게 말합니다. 미국 주식은 다 팔아라. 그러니까 이 사람의 주장대로 7월 위기가 오면은 다 팔아야 당연한 거죠. 그래서 이 헤지펀드들은 전부 트레이더들입니다. 단기 매매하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헤지펀드들을 갖다가 스마트 머니라 그러고 영리한 돈이라 그러는데, 그건 영리한 게 아니라 약아 빠진 도박꾼들의 돈입니다. 그걸 스마트 머니라 그래요. 그래서 그 스마트 머니가 어떤 때는 스튜핏 머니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미국 주식은 내 주장대로 말하자면은 뭐 다 팔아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나는 emerging market 주식을 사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미국 주식은 거품이고 조만간 7월 달에 되면은 확 꺼지니까 그거 팔아, 지금 현재 꺼지기 전에 그걸 팔아가지고 emerging market 주식을 사라 이겁니다. Emerging market 주식. 그래서 미국 주식 팔고 모든 주식을 팔아라는 아니에요. 미국 주식 팔고 emerging market 주식을 사라 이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emerging market 주식은 emerging market이라면 뭐예요? 중국이지 뭐. 당장 떠오르는 게 중국하고 브라질이었는데 브라질은 뭐 완전히 맛이 가버렸고, 중국 emerging market 하면 중국, 브라질 대신에 이제 인도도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뭐 엉망진창이죠. 완전 피바다가 되고 있죠. 지금 아직 계속 확산 상태에 있죠. 그 브라질도 마찬가지고. 그럼 이런 나라 주식을 사라 그러겠습니까? 코로나로 시장이 안정되고 통제가 잘 되고 있는 가장 모범 국가가 어딥니까? 한국이죠. 그럼 이 사람은 당연히 emerging market 중에 뭘 사겠습니까? 한국 주식 사겠죠.
그러니까 7월 위기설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면 미국 주식 팔고 미국 주식 안 사면 되겠죠. 그죠? 미국 주식 안 사고 한국 주식 사면 되죠. 그리고 이 사람 말하는 게 7월 위기설의 실체는 한국 주식 사라입니다. 실체는. 한국 주식을 팔아라 아니고 미국 주식을 팔든지 말든지, 나는 미국 주식 팔고 emerging market 주식 한다는데 emerging market 주식에서는 지금 독보적으로 한국이 최고 아닙니까? 지금 이게 차트인데 2016년 5년간 차트인데 이게 위에 녹색선이 이게 S&P 500 미국 주식선이에요. 그리고 코스피가 지금 밑으로 쭉 쳐져 있는 게 이게 한국 주식이 이 우량한 주식이 지금 이렇게 저평가돼, 미국 주식에 비해서 훨씬 저평가돼 있으니까 미국 주식 팔고 한국 주식 사는 게 이 사람 말이 엉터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그 유언비어를 누가 퍼뜨릴까 해서 찾아봤는데 별로 나쁘지 않아요. 이 사람이 <laughs> 그렇게 이게 옳은 소리를 하는 거예요. 이게 제대로 옳은 소리를 하더라고요. 예, 그렇게 정리하시면 이제 7월 위기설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가 되셨죠? 예, 그러면 질문을 한번 볼까요? S&P 떨어지면 한국도 떨어진다. 맞습니다. 동조화 돼 가지고 뭐 같이 팔죠. 미국의 ETF 투자하는 대부분의 그 펀드들이 한국 비중을 똑같이 편입하고 같이 ETF 팔면 한국도 똑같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똑같이 움직여요. 이제 펀더멘털이 그만큼 좋은 주식이니까 떨어지더라도 한국 주식은 안전하다. 이제 이런 개념이죠. 그래서 그 단기 매매의 움직임에 대해서는 별로 차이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건 공포에 의해서 그냥 펀더멘탈하고 아무 상관없이 떨어지고 오르는 거거든요. CJENM은 장기적으로 한국의 한류 엔터의 전망에 베팅을 하는 거죠. 스튜디오 드래곤은 제작사인데 이게 비싸고 valuation에 이제 가치 투자자들이 valuation 접근하기는 좀 마땅치 않다, 이런 관점이고요. 그래서 이런 작은 그러한 이슈나 어떤 그 사건에 대해서는 그것은 그 단기적인 어떤 이벤트지, 그거 자체가 큰 기업 가치를 장기 뭐 10년, 20년의 큰 그 사업 흐름을 바꾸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작은 것들은 그런 뭐 모멘텀 트레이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큰 가치 투자의 그 평가를 바꿀 수는 없다. 그렇게 이제 차이를 가지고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현금 비중을 늘려서 대기를 하고 있을까요가 아닙니다. 이게 이제 주식 투자자는 포트폴리오 비중을 언제나 전체 투자 자금의 20% 정도를 현금화하고 여유 자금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래 이제 만약에 있을 수 있는 변동성에 능동적으로 효과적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다. 이런 개념이에요. 어떤 그 위기가 닥치거나 뭐 거품 붕괴가 일어난다는 걸 예상해서가 아니라 그건 예상할 수 없는 거예요. 그 노스트라다무스도 아니고 어떻게 예상을 합니까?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그 능동적인 대응, flexible한 대응을 위해서 이제 현명하게 포트를 관리하는 측면입니다. 우선주 회피에 대해서 어제 제가 말씀드렸는데 지난번 보통주를 살 것인가 우선주를 살 것인가 지난번 방송 보시면 돼요. S&P 떨어지면 양도세 부과 문제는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피할 수가 없어요. 그동안에 정치 활성화를 위해서 양도세를 유보를 시켜줬었는데 이제 뭐 선진국이 됐으니까 그걸 미국식으로 이제 선진화한다는 거지요. 그래서 그것을 뭐 피해서 다른 데 갈 데가 있나요? 주식 양도세를 피해서 다른 데 뭐 부동산 도망가면 부동산이 지금 뭐 정부의 최우선 억제책 나오는 데 아닙니까? 부동산 보유세는 뭐 양도세보다 더 하잖아요. 부동산은 양도세뿐 아니라 보유세까지 있잖아요. 주식은 보유세가 없잖아요. 보유세는. 주식 오래 보유하고 있다가 매년 보유세 냅니까? 그리고 양도세도 양도세 때문에 매매하면 안 되는 거예요. 주식 투자하면은 매매할 일 없잖아요. 그냥 안 팔고 계속 가지고 있는데 양도세 낼 일도 없잖아. 샀다 팔았다가 단기 차익을 가지고 맨날 샀다 팔았다 하니까 그 차익 나면 다 양도세 내야 돼. 그러니까 매매하지 마시고 투자하시면 되잖아요. 양도세 무서우면.
예, 그러면 오늘 이렇게 정리하도록 할게요. 그 단기매매 차익을 났다고 반가워하는 것들은 하는 일들은 다 매매자들의 행위이고, 투자자는 단기 차익에 대해서 기쁘고 기분 나쁘고 사실은 상관없는 일이에요. 내가 팔지도 않는데 몰라봐야 조금 있으면 시장 상황 나빠지면 툭 다시 꺼지 없어질 거고, 손실이 나 있어도 다시 시장 좋아지면은 또 손실도 없어지고, 사실은 얼마 가지고 있었더니 올랐다 떨어졌다, 이건 매매자들의 일이지 투자자는 사실 해당사항 없는 거예요. 헛수예요, 헛수. 예, 그럼 오늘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